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헬테이커 할 거예요. 와! 음. 음, 오케이. 어쨌든 당신은 주변이 신념으로 둘러싸인 것을 알아차립니다. 엔터! 엔터! 엔터 눌렀는데 잠깐만. 음, 엔터. 오케이. 위대한 파리, 베엘제붑, 환영하는 인간이여. 너무 놀라지 마게나. 자네의 친구 베엘제붑이 있을 때. 나가기. 새 게임. 어? 뭐야? 새 게임이겠지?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흥미롭군. 혹시 말이야, 나레이터가 필요하지 않나? 내게 허락만 해준다면 그거 참 영광이군. 어느 날 당신은 위대한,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여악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이죠. 하지만 당신은 이 꿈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잃을 뻔한, 어, 잃을 만한 위태로운 상황이 닥칠 것도요. 어, 여악마들은 관련된 일이라면 그만한 대가를 따를 수밖에 없지라고 말하며 당신은 지옥으로 여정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아! 뭐야? 음, L? L이랑 엘비? 무슨, 아, 아, 움직이는 거야. 뭐야? 어쩌라고? 어! <laughs> 아, 저기로 가라. 이거구나. 아씨. 어? 아이씨. <laughs> 잠깐만. 머리를 써야 되겠어. 이걸 어떻게 움직여, 저거. 아, 차고 싶어, 씨발. 아, 안 돼. 아, 잠깐만. 아. 야, 나 알 것 같아. 잠깐만. 머리 썼어. 방금. 어, 잠깐만. 썼는데, 잠깐만. 어! 어. 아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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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뭐야? <laughs> 아, 오케이. 잠깐만. 아! 다시 하고 싶어. 잠깐만. 아! 오! 끝났네? 오! 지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 고객 서비스 센터의 판데모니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A few moments later.
그래 주면 좋겠네요. 지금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은데 지금 정, 제 정신이 아니네요. 오케이.
잠깐만, 머리 좀 살짝 쓸볼게. 어.
A few moments later.
어쨌든. 하. 어? 잠깐만. 어. 음. 천재다. <laughs>
이 뭔 개소리야!
너랑 나랑 지금 당장 하다, 하자. 와, 뭐를, 뭐를 해. 어, 이거 참, 게임이 좀 그런데? 나 천재라니까. 어, 이때까지 머리 안 좋은 척 했지. 좋아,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물어볼 필요도 없지, 겠지. 오, 맞았다. 다들 처음엔 그러더라. 그리고 결국 도망가려 하던데 혹시 모르니 다리를 붙들, 어, 부러뜨려 놔야 되겠다. 한글 몰라. 아이씨, 엘에이? 아, 진짜. <laughs> 아, 아, 뭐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맞겠지 뭐. 그래. 겠다. 아, 씨, 뭐야. 아, 난 또. 세격의 악마. 와, 열쇠를 구해라. 머리를 씁시다. 악마. 하나. 여기 한 개, 한 개. 일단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세 개. 오, 쉣. 오, 머리를 씁시다. 야, 근데 저, 이 캐릭터 있잖아. 캐릭터는 뭐 어떻게 돼? 파면 어떻게 되나? 어이씨, 안 되겠네. 아씨. 뭐, 살짝 머리를 써야 되겠구나. 아씨. 아. 아니, 나 스스로 할게. <laughs> 나 알아 할게. 아, 아니야. 머리 써봐. 인간아. 아.
흠. 하나, 한 개를 탁 하고. 야, 이 캐릭터를 때리면 몇 칸이 달아? 어. 이 캐릭터는 어, 어떻게 돼? 한 칸이야? 얘도 한 칸 취급해? 그냥. 어, 이거, 그, 뼈 같은 거 밟으면, 응? 일? 인생 좋아? 좋아? 쉽지. 퍼즐을 전부 다 넘겨버리고, 모든 들을 모은 다음 제대로 된 하는 파트를 열어보는 거지. 이런 이해해주세요. 대부분 악마들은 저렇게 행동해요. 제약을 원하는 색욕이 몸속 깊이 있어서 조절하기가 어렵거든요. 퍼즐에 대한 힌트는 언제든 노인들을 차고 다니라. 너무 시간을 들이지. 어? 시간을 찾, 응? 노래를 차고. 노예들을 찾지 마라 이건가? 흠. 아, 아. 아. 잠깐만. 십이, 십일, 구, 팔, 칠, 아, 아니고, 육, 사, 삼, 이, 일, 땡! 죽는데? 아! 아, 잠깐만, 머리 안 좋아. <laughs> 아, 뭐. 잠깐만. 야, 그, 아, 한번, 그냥 한번 해볼까? 왜 악마, 케르베노스, 케, 아이씨, 졸라 한글 어려워. 케르베로스. 인간이야? 진짜 인간? 제발 같이 데려다줘. 데려가줘. 응? 오케이. 어, 좋아. 물어볼 필요도 없지. 오, 맞았다. 좋아. 드디어 필멸자의 세계로 타락시키자. 아, 아, 수분 섭취. 아, 가야 되잖아. 수분 섭취하러. <laughs> 수분 섭취하러.